안녕하세요. 그린게이지입니다. 오늘은 왕자두와 도담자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왼쪽 두 개가 도담자두고요. 오른쪽 두 개가 왕자두입니다. 일명 대왕자두죠. 근데 지금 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도담이 스펙상으로 굉장히 좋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농사를 지어보면요, 포모사부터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포모사나 왕자두, 제이 후무사, 도담 전부 다 이 네 품종 모수가 포모사죠. 그런데 도담이 어, 농민에게는 유리한 과일입니다. 왜냐하면은 이게 잘 터지지가 않고 어, 굉장히 껍질이 조금 두껍다고 그럴까요? 야물기 때문에 저장성이 상당히 좋습니다. 포모사는 껍질이 얇은 반면에 굉장히 맛이 있고 그 반면에 저장성이 없고요. 이 왕자두는 잘 터지죠. 잘 터지고 그 대신에 그 네 품종 중에서 맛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제이 후무사, 경산 지역에서는 제이 후무사를 잘 하지 않는데, 뭐 의성이나 안동 저쪽에 김천에도 조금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경산 지역에서는 뭐 대부분 왕자두를 그렇게 재배를 하고 계십니다. 에, 조금 시기가 늦고 터지는 게 조금 적은 게 제이 후무사라고 할 수 있고, 공식적인 그 등록이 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 자두라는 게 품종이 워낙 다양하고 예, 지방에서 불려지는 명칭이 다르고 통일된 그런 개념이 잘 없어요. 묘목상에 가서도 전부 자기 편한 대로 그냥 팔아먹지, 그걸 어떻게 이제 어, 정식으로 그렇게 이제 그런 내용을 잘 모르는 편이죠. 근데 제가 봐서는 어, 도담자두는 맛은 상대적으로 포모사나 왕자두에 비해서 떨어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근데 이걸 이제 가정에서 쉽게 드시려면은요, 맛있게 드시려면은 숙성 과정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한 박스를 구매를 했을 때 한 십여일 이상 그 냉장고에 넣어두고 이 쓴맛을 좀 강한 맛을 조금 이 숙성 과정에서 빼면은 훨씬 좋을 것 같고요. 또 왕자두는 뭐 그대로 먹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포모사도 그렇습니다. 제이 후무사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도담이 끝나고 나면은 이제 바로, 어, 저장 물량이 빠져나가고 나면 추희가 지금 나올 때가 됐죠. 올해는 추희가 한 일주일 정도 당겨져서 경산 같은 경우에 팔월 십오일 정도 되어서 나올 것 같아요. 보통 팔월 이십일 정도, 어, 십구일, 이십일 정도 되면은 경산 지역에서는 추희가 출하가 되는데요. 원래는 보니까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조기 출하하는 분이 계실 거예요. 저도 지금 추희가, 어, 터질 것이 거의 확실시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이나 모레부터는 색이 잡힌 거는 일부 이제 넣어갖고 창고에 넣고 뭐 이런 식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도담자두, 어, 왕자두, 제이 후무사, 그리고 포모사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린게이지였습니다.